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세계적인 부자들의 자녀교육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부자로 키우는 경제 금융 팁을 찾아드리는 부자들의 자녀교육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미래에셋 이상건 투자와 연금센터 전무님 함께 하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이제 인사하는 것도 어, 너무 또 많이 하니까 예, 생략하죠 뭐 그냥.
예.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오늘은 제프 베이조스 어, 세계 일 위 부자의 이제 자녀 교육 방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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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일곱 살이고요. 이 포브스가 이제 매년 이제 부자 리스트를 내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연속 일 위.
그렇죠. 야.
예. 지금 올해는 좀 약간 엎치락뒤치락해요. 근데, 예, 근데 여전히 하여튼 음, 작년 말까지 해서는 일 위였습니다.
예. 예.
재산이 천칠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얼마죠?
우리 돈으로 하면 한 백팔십 조 되나요? 예, 예, 더 넘겠죠.
아. 참.
예, 예.
일조에 십분의 일만, 아, 십분의 일이 아니라 백분의 일만 있어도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아시다시피 이제 세계 최대 전자 상거래 업체 아마존을 창업했죠.
그렇죠.
예, 서른, 서른이 되던 천구백구십사 년에 시애틀의 자기 집 창고에서, 아, 지금은 전처가 됐네요.
예. 예. 예.
메킨지 스캇과 함께 온라인 서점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음. 둘이 한 이십오 년 결혼 생활했죠.
네.
오래 한 거 아니에요?
예, 한번 그 미국 치고는요.
미국에, 미국치고는?
아니, 그래도 평생 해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번 두 분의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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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행복했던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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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금한 게 어떤 책을 보면 제프 베조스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제프 베이조스라고 그러고 베조스를 베이조스라고도 읽고 베이조스를 또 베조스라고도 읽는 건가요?
네. 네. 음.
어떤, 아니면 어떤 게 맞는 거예요?
아니, 사실 미국 사람들도 이 베조, 베이조스 이름을 두고 헷갈려요. 막 싸워요, 서-, 자기들끼리.
예.
우리는 베조스, 베이조스 뭐 이거 가지고 싸우는데 미국 사람들은 베조스냐 비조스냐 이거 가지고 싸웁니다.
아.
또 저기 빌 게이츠, 세계 최고의 저기 부자였던 빌 게이츠는 어, 이 사람 보고 맨날 비조스라고 그래요.
예. 예. 아, 비조스.
<laughs> 비조스, 어? 빌 게이츠 발음이 맞냐 틀리냐 그러는데 사실은 자기가, 어, 자기 이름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Hello, my name is Jeff Bezos. Uh, I started Amazon dot com.
네, 베이조스라고 하죠.
아, 베이조스.
예, 그래서 이제, 음, 저희가 다 신문에서는 베이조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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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워낙 베조스로 또 알려져 있어가지고 베조스라고 이제 표기하기도 하고, 뭐 책은 베조스라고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베, 베, 베이조스가 맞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 예. 어.
근데 자기는 확실히 베이조스라고, 어, 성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사실 우리가 이 아마존이 뭐 전자상거래 업체지만 실제로 이 회사의 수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전자상거래가 아니라 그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죠.
음, 음, 클라우드, 예, 예, 컴퓨터 clouding 사업이죠.
클라우드, 예, 클라우드, 예. 그러니까 이번에 제프 베이조스가 칠월 오일 날 이제 은퇴하는데 자기가 물려준, 자기 물려준 사람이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를 좀 키운 인물이 이번에 물, 물려줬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앞으로 저기, 예, 이사회 의장에서, 네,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럼 베이조스 일단 엄청난 부자인데, 예.
예.
베이조스의 베이조스가 받았던 교육의 특징, 요거부터 이제 알아보죠.
교육. 예.
예, 예.
예. 어떤 게 가장 큰 특징입니까? 이게?
이 격세 교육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예, 어, 부모님보다는 사실 외할아버지의 영향이 컸어요.
예. 외할아버지.
왜냐하면 네 살부터 열여섯 살 때까지 외할아버지 어, 집에 저기 여름이면 매번 가가지고 생활을 했다고 그래요.
예. 가서, 예.
거기가 이제 텍사스 남부에 외할아버지가 농장을 하나 갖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 외할아버지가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예.
그 미국 국방부 연구기관인 다르파라는 데서 예, 우주공학과 미사일 방어 시스템 요 전문가로 일했던 천구백오십 년대에 아, 일했던 분이고 또 원자력위원회 서부지역 활동을 총괄하기도 했대요.
다르파. 오. 와. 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어. 그 외할아버지 이게 저도 한번 어디 인터뷰인가 어디서 봤던 걸 기억 중에 또 최근에 나온 자서전에서도 그 할아버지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자기한테 가장 영향을 미친 인물인데 뭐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예를 들게 되면.
그러니까 뭐 할아버지가 되게 이제 자기 혼자 어, 그러니까 뭐 뭔가 뭐 뚝딱뚝딱 만드시는 분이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그 트랙터 하나를 아주 헐값에 사가지고 그거를 베이조스랑 같이 고쳐가지고 막 작동을 하게 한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바늘, 바늘도 시-, 직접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철사를 가져다가 그 두드려가지고 납작하게 두드려서 날카롭게 이제 만든 다음에 바늘귀를 드릴로 뚫어가지고 바늘도 만드시고 막 이런 걸 같이 옆에서 베이조스가 이제 봤다고 그러는데, 예, 할아버지랑 함께 뭐 풍차도 고치고, 예, 수도관도 놓고 펌프도 고치고 이렇게 뭐, 어, 어렸을 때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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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차도 고치고. 예. 그럼 이게 뭐냐면 그 격세 교육, 그죠?
네,
그 부모 위에 그러니까 한, 한 단계를 뛰어넘는 격세 교육에 그 굉장히 영향을 좋게 받은 경우인데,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배운 어떤 교훈 같은 게 어떤 게 있대요, 이게?
네, 음, 네. 그냥 스스로 자기가 또 교훈을 할아버지가 준 외할아버지가 준 교훈을 정리를 했어요. 음, 제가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책 자서전에 예, 나왔는데 첫 번째가 혼자 문제를 해결하라, 이걸 배웠다는 겁니다.
어. 예. 아, 예, 독립심.
예.
예.
두 번째, 좌절을 겪을 때마다 다시 일어나서 도전하라.
예.
세 번째, 틀에서 벗어나가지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방법을 발명해라.
예.
예. 그래서 이게 자신의 아마존 창업하고 경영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어.
예.
그래서 저는 어디 인터뷰에서 그런 것도 좀 본 적이 있었어요.
예.
그 블루 오리진.
예.
요번에 자기 동생이랑 같이 비행기 타고 가겠다고 자기가 우주, 우주 자기, 자기 동생이랑 간다고 같이.
네, 이제 예, 우주 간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이 사람은 정말 자기 말은 지키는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한 얘기가 할아버지랑 같이 그 텔레비전을 보다가 아폴로가 처음으로 그 달에 착륙하는 걸 보고서 자기는 그 그때부터 자기는 우주로 가는 꿈을 꾸겠다.
음, 음. 네. 예. 아, 우주에 대한 음, 관심이 있다.
그리고 할아버지랑 그 도서관에 가서 그 에스에프 소설을
네. 네. 공상과학 소설 있는 도서관을 데려갔대요. 그 텍사스에 있는.
예.
예, 예.
어. 그래서 저희가 뭐 그 아이작 아시모프 팬이라고 그러고 완전 천재죠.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사실 에스에프계에서는 아이작 아시모프 같은 분들은 천재급 작가인데 그 그런 거를 지금도 제가 팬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것도 다 할아버지와 다 관계된 것들이죠.
그렇죠. 할아버지한테 그런 것들을 자기 독립심하고 이제 독창적인 방법을 생각하는 거 이런 것도 독, 독서관으로 키워진 거 이게 다 할아버지한테 배운 거라고 합니다.
예. 그럼 엄마 아빠는 영향을 못 미쳤나요?
아닙니다. 또 엄마 아빠가 또 그냥 예, 예.
<laughs> 뭐 그러니까 할아버지 미쳤는데 선한 영향력인데 엄마 아빠 악한 영향력을 예, 그치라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죠. 예. 엄, 엄마 아빠가 이미 이 사실 베조스의 아마존에 투자를 해가지고 큰 돈을 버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재단을 세워서 요새 그 사업을 저기 자선 사업을 하고 계신데 그, 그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 사진입니다.
예.
되게 단란해 보이죠. 근데 이 아빠가 아까 좀 얘기를 했지만 어, 친아빠는 아니에요.
아, 예.
예, 양아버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양아버지인데, 예, 왜냐하면 이제 어머니가 열일곱 살 어릴 때 이제 남자친구랑 뭐 임신을 하고 결혼을 했대요.
양아버지고. 그러니까 사고를 친 거네.
아니, 어쨌든 결혼을 했으니까 동네 예, 분하고 했으니까.
사실은 이제 그, 그 외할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그냥 속을 새긴 딸내미네.
예. 네, 그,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쵸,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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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등학교 때 임신을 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베이조스가 이제 네 살 때 이제 그분하고 이제 헤어지고 네 살 때 쿠바 출신, 이분이 쿠바 아, 출신입니다.
이혼을 하고, 예.
미구엘 베이조스랑 이제 재혼을 하게 됩니다.
아하.
예.
예.
근데 이 미구엘 베이조스란 이분이 정말 자립심하고 모험심을 똘똘 뭉친 분이에요. 왜냐하면 열여섯 살 때 카스트로 치하의 쿠바에서 미국으로 망명을 옵니다.
아하하. 예.
홀로 혼자서 와가지고 예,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한 거예요.
진짜, 진짜 쉽지 않죠.
그래서 이 뉴멕시코에 있는 엘버커키의 대학을 진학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베이조, 베이조스 어머니를 만난 거죠.
예. 예.
그래서 결혼을 한 거고 점점 이게 자기 성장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미국 석유회사 되게 큰 석유회사 엑손의 고위직까지 올랐어요.
예. 오. 예.
예.
그때 저는 그런 것도 한번 읽었던 기억이 나요.
음.
제프 베이조스가 자기 생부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안 하고 내 진짜 아버지는 예, 이 사람이고 자기는 그래서 어린 시절에 엄마와 아버지와 외할아버지 때문에 자기는 어린 시절에 자기는 너무 행복했었다고 뭐 이렇게 해서 자기는 뭐 어려운 게 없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양아버지. 예. 음. 음. 음.
너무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얘기를 하다, 하는데 그러면 이제 사실은 어머니는 고등학교 때 임신을 했으면 상당히 뭐 아이 키우기도 힘들고 그랬을 텐데, 예.
예. 음. 음. 네. 엄청 힘들었대요. 예. 그랬는데 이제 그 하여튼 이 재혼을 하면서 이제 생활이 안정되고 이분 독립심 강한 분하고 해서 예, 안정이 되고 그래서 또 베이조스를 위해 교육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일들을 했는데 예컨대 이제 이 베이조스가 뭔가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렸을 때.
아, 어, 예, 예,
그래가지고 이 베이조스를 데리고 이제 전자제품 부품 판매점이 있어요. 미국에 가면 되게 유명한 데인데, 예, 라디오 쉑이라고.
예. 예.
예, 미국 가시면 알겠지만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예.
다 차를 타고 가야 돼요. 근데 아들 위해서 하루에 몇 번이고 그걸 데려다 줬대요.
어.
예, 데려다 주고 아예 차고는 과학 실험실로 만들어주고 엄마가.
예.
예, 그래서 어, 베이조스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 쓰고 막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두 분이 결국은 이 아들 때문에 대박이 나죠.
예. 네.
예.
그 아마존 창업할 때 투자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금의 절반 정도였다는 얘기도 있던데.
예, 거의 처음에 십만 달러, 그러니까 일억 넘는 돈을 어, 투자를 했는데 거의 본인들이 일생 동안 저축한 돈을 거의 다 투자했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laughs> 재밌는 게 베이조스가 엄마 아빠한테 아, 투자금 달라고 하면서 이거 투자금 잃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나 된다.
예.
자기 성공 확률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예.
라고 했는데도 기꺼이 투자를 했다고요.
예.
상당히 모험심이 강하신 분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증자도 하셨대요, 나중에.
예. 예, 나중에 그것도 계속 노-, 돈을 넣었어요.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예.
예.
그래서 그 아마존 지분 몇 푼 정도까지 지분.
지분 육 퍼센트까지 갖게 됐답니다. 예.
와.
그래서 그 돈으로 지금 자선 사업하고 계십니다. 예.
야.
예. 근데 어머니가 그때 더 재미, 더 좋은 말을 하셨는데 왜 이렇게 투자를 했냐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우리는 아마존에 투자한 게 아니라 제프한테 투자한 거다.
예.
자기 아들을 믿고 투자했다.
야.
아, 이런 얘기 합니다.
참.
예.
그 제프 베이조스는 어찌 보게 되면 이게 전 뭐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게 엄마가 고등학교 때 임신을 하고 자기 네 살 때 엄마가 또 어린 나이 이혼을 하고 이랬으면 상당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굉장히 이 사람은 맨날 크게 웃고 막 얼굴 표정을 보더라도 약간 조증, 조증 있는 사람 같은 밝은, 그죠?
음. 예. 어려? 음. 되게, 되게 밝은, 음, 어렸을 때부터 되게, 그래서 되게 유명했대요. 학교에서 맨날 웃는 아이로 해가지고, 예, 예.
아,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 아빠 격세 교육해서 할아버지한테 배운 것까지 이제 쭉 알아봤고요.
어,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자기의 어떻게 하냐, 자기 이렇게 배웠는데 전 궁금해요.
예. 자기 애한테 어떻게 가르쳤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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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베이조스의 애들이, 예, 아들 셋에 중국에서 입양한 딸 해서 넷인데, 이제 첫 아들, 스물한 살짜리 첫 아들만 외부에 공개가 돼 있고 나머지는 외부에 지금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녀들이 어떻게 되죠? 아, 예,
그리고 아까 단란했을 때의 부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이혼한 후에 아이들은 지금 전처 맥킨지 스캇하고 살고 있지만 하여튼 양육권은 이제 절반씩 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어, 그러면은 제프 베이조스는 정말 자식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어마어마한 그 슈퍼스타 아버지를 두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아버지가 그럼 자기들을 어떻게 좀 교육시켰을지 저는 궁금해요.
음. 음. 이 여러 가지 이제 교육 원칙들이 있겠죠. 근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유명한 원칙 하나를 이제 예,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사실 전처를 계속 얘기한 거는 그분하고도 관계된 얘기예요.
예. 어, 어, 궁금해요, 정말. 예, 어,
예, 예.
네 살 때부터 칼을 갖고 놀게 하고 일곱 살, 여덟 살 때는 전동 공구를 쓰게 했다. 이, 이런 걸 예, 공개했어요.
장난감 칼이 아니라 진짜 칼?
한번 이제 인터뷰에서. 이게 뭐냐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립심을 갖게 한다는 건데, 예, 이걸 당연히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외할아버지한테 배운 거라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외할아버지가 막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또 진짜 문제 해결사가 되는 걸 보고 아, 나도 그렇게 예, 생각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그렇게 가르쳤다 하면서 이걸 사례를 든 건데
아니 아빠가 이래도 엄마들은 애가 뭐 손에 칼에 상처나고 이러면 반대할 텐데.
반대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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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laughs> 그 맥킨지 스캇 그 전처가 당시에 얘기했다고 이제 저기 베이조스가 얘기한 건데 아무것도 해결 못하는 아이보다는 손가락이 아홉 개밖에 없는 아이가 훨씬 낫다.
예. 예.
이게 맥킨지 스캇이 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이런 태도가 자기는 또 와이프의 이런 태도가 되게 환상적이다. 어, 뭐 <laughs> 부부가 똑같은 거죠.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 두 부부가 저도 전에 한번 그 했던 게 단순하게 그냥 부인이 아니라 거의 창업 동지에 같이 창업을 했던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과연 이 리스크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지.
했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때 같이 창업을 했으니까요. 예. 음.
똑같이 부부가 보통 어느 한쪽에 너무 공격적이면 예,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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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여기는
음. 한쪽이 좀 방어적이고 뭐 이렇게 균형을 맞춰가야 할 것 같은데, 예, 아이 교육에 있어서 리스크, 아이한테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된다.
어, 예,
리스크를 감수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된다는 둘이 이제 같은 생각을 했던 거죠.
어,
예.
예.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그러면은 리스크가 이렇게 taking 해라.
그래서 예. 네.
그 다음에 risk taking만 하면 쫄딱 망할 수도 있잖아, 다치고.
네.
그럼 관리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 리스크 계산을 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어,
자기가 이제 베이조스 항상 얘기하는 건데, 예, 후회 최소화 시스템.
예. 아,
그래서 <laughs> 예, 나중에 후회할 일을 최소화하는 걸로 리스크를 계산해 가지고 리스크를 감수해라.
아,
이제 이분 생각이지만 뭐 약간 우리가 배울 점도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리스크를 계산하는 방법 사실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요건 참고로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사실은 이 리스크를 그 이해하지 못하면 그 뭐 리스크란 말이 뭐 이렇게 보니까 배심 있게 도전하다 이런 뜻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리스크가 우리 맨날 위험이라고 번역하지만 리스크라는 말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도전 같은 것이 그 내재되어 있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험과 도전심을 가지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면은 사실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돈도 잘 벌고 성공한 사람들 이런 삶의 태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음. 네. 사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아이들 경제 금융 교육할 때 상당히 중요한 팁이에요. 리스크를 가르쳐 주는 게. 예.
어,
지금 사실 우리 다 리스크 프리 교육 시키는 거 아니에요? 리스크가 없게 자꾸 교육시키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리스크를 모르게 돼가지고 또 금융이나 경제 쪽으로 더 큰 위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리고 또 뭐 직업을 선택할 때도 굉장히 전부 다 의사가 되라.
예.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이니까.
리스크가 아예 없는 자꾸 이런 쪽으로 하는데, 예.
그죠. 그다음에 좀 뭐 이렇게 공기업이나 뭐 이런 쪽에 계속 사회적으로 더 이렇게 더 인정을 받고 막 이런 것들 자체가 사실은 부모가 자식들한테 리스크 없는 삶을, 삶을 살기 바라는 그런 거 아닌가요?
음. 예. 음. 음. 부모 마음은 그런 건데 사실 그게 장기적으로 볼 때는 꼭 아이 교육을 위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다.
예. 아, 뭐 그런 연구 결과도 있나요? 뭐 실제로 증거, 증거 있으세요?
예, 그런 연, 실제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그,
그래서 해외에서는 리스크 교육을 시켜라 하는 뭐, 예, 원칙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있습니다.
오,
예, 예.
오,
캐나다의 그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의 마리아나 브루소니 교수란 분이 한 건데, 어릴 때 리스크가 있는 놀이를 하는 게 아이들의 자신감, 유연한 사고, 뭐 집행 능력, 리스크 관리 기술을 가리키는 그런 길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리스크 교육법을 이제 쭉 뭐 캐나다 방송에 나와서 또 공개적으로 이제 예, 하기도 합니다.
예, 어, 예. 어, 좀 알려주세요. 그거 알려주세요. 영어로 들어야 되잖아.
예, 예.
우리 방 박사님이 이렇게 번역 안 해주시면.
아니, 그래서 그 몇 가지 뭐, 어, 제가 한번 저기 꼽아봤는데, 그러니까 가능한 한 안전한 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 안전한 다는 데 집중해라.
예, 예. 아, 어,
백 퍼센트 안전한 거보다는 지금 필요한 만큼 안전한데, 예, 그거를 집중하라는 거고, 어, 리스크를 가이드하라고 하는데, 뭐냐면 이건 뭐냐면 조심해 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 날카로운 칼로 손을 베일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잘 잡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썰어라 한 구체적으로 가이드를 하라는 거예요.
죽지 않을 정도. 네, 크게 다치지 않을 정도. 아, 예. 아, 네, 이게, 이게 쉽지 않아.
리스크 교육은.
성질나서 참기가 어려워.
예, 예. 음.
예.
그리고 부모의 두려움이 방해물이 되지 않도록 하라.
아, 근데 두렵죠, 사실은.
예.
예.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거고요.
예.
십칠 초 기다리기 원칙이라는 게 또 있어요.
왜 십칠 초예요?
어, 십칠 초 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이론들이 있는데 이분은 십칠 초를 주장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정도 기다리면 그거보다 더, 어, 위험이 있다 그러면 빨리 이제 십칠 초 후에 들어가서 이제 그걸 이제 제어하면 되는 거고, 예, 잠시 십칠 초만 좀 기다리자.
어, 아, 아,
그래서 십칠 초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뭐 없나요?
뭐 여러 가지 뭐 그, 그 이외에도 이제 놀 때, 어, 놀이터 가면 뭐 미끄럼틀 그네 이렇게 다 있는데 보다는 이제 실제로 뭐 통나무, 진흙, 뭐 방수포 상자 이런 거 기초적인 걸 가지고 자기 창의적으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해라.
예. 아, 예.
이렇게 해가지고 리스크를 가리키면 나중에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음, 그걸 배울 수 있다.
음, 예,
만약 실패하더라도 새, 새로운 아이디어를 테스트한다는 거, 또 자신의 능력의 한계 그런 걸 저기 테스트, 테스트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어, 예. 제가 며칠 전에 제 주변에 좀 고수에 속하시는 형님들이 계신데, 예, 잘하세요, 진짜 투자를.
예. 투자 고수. 예, 네. 예, 예, 예.
제가 이십 년 지켜봤는데 정말 초 A급 선수들이야.
음, 음,
뭐 언론에 나오지 않고 그냥 조용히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며칠 전에 저녁 자리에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리스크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그, 그 의견은 거의 다 합의를 봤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첫째도 리스크 관리.
음, 음.
둘째도 리스크 관리, 셋째도 리스크 관리다.
예. <laughs> 그렇죠.
그러려면 리스크를 잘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예, 예, 예.
리스크를 알고 관리할 수 있는 것이 투자의 모든 것이다.
네, 예. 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제프 베이조스 얘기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저는 리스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예.
제가.
예. 지금 오늘은 이제 베이조스가 받았던 모험심을 키우는 교육에서 시작해가지고요.
예.
다시 이제 그 베이조스가 자녀에게 리스크를 감수하기를 가르치는 교육, 여기까지 이제 알아봤습니다.
예.
리스크를 알고 측정하고 감내하는 걸 배우는 게 현대 사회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과거처럼 고정된 사회가 아니라 변화가 빠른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예. 아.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베이조스의 리스크 교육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다음에도 부자들의 자녀 교육 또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